뉴수능 스타트 이십 강 예제 일 번 들어갑니다. 내용이 조금 복잡했죠? 한글을 봐도 이해 안 되실 수 있는 문장인데 한번 잘 이야기도 이해를 해보면서 들어볼게요. 자, human beings는 인간입니다. 그죠? 인간은 do not enter. 자, 들어가지 않아요. 당연히 이게 enter기 때문에 여기가 enter into가 되면 안 되겠죠? 얘는 시작하다니까. 그치? 여기는 into가 들어가면 안 돼요. 어, 들어가지 않는데요. 세상을 뭐로써? 자, competent라는 것은 유능한이죠. 얘를 competence랑 바꿨으면 안 됩니다. 어, 여기 꾸며주는 걸로, 그죠? 그래서 유능한 도덕적 대리인, 그죠? 이때 agent는 행위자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유능한 도덕적 행위자로서 세상에 들어가지 않는다. 즉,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도덕적인 게 아니야. 어, 태어날 때부터 도덕적인 게 아니야를 첫 번째 문제에서 얘기하고 싶은 걸 거예요. 그리고 nor이 나왔어요. 이 문장은 조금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Nor does everyone leave the world in that state. 이때 nor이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얘 때문에 바로 뭐가 일어났냐? 도치가 일어났어요. 도치. 그래서 does가 먼저 나온 거지. Everyone leave 이렇게. 그러니까 만약에 얘를 내가 everyone doesn't leave the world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그죠? 세상을 떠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같은 의미예요. 그러니까 인간들은요, 또한 뭐도 아니야? 어, 뭐 또한 뭐도 아니야? 세상을 떠나는 것도 아니래요. 그 상태. 그 상태가 뭔데? 바로 이 그 상태가 가리키는 것이 이 도덕적인, 유능하게 도덕적인 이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즉, 인간이 죽을 때도 완전한, 즉 유능한 도덕적 행위자로 떠나지도 않아. Nor은 뭐뭐도 또한이니까 앞에 내용이 뭐가 나왔고, 즉 언제? 부정문 나왔지, 앞에가. 앞에가 이렇게 부정문이 나왔을 때, 어머, 이렇게 부정문이 나왔을 때 뭐뭐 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한 뭐 하지 않아요 라고 했을 때 nor를 쓰게 돼요. 어, 기억하세요. 앞에가 뭐뭐 하지 않았을 때 부정문일 때, 여기는 or이 와도 안 돼. 아시겠죠? 앞에가 뭐가 아니고 그 뒤에도 또한 뭐가 아니기 때문에 nor이 와 있는 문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하지만 Somewhere in between, 어딘가의 그 중간, 그쵸? 그 중간 어딘가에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자, acquire, 뭔가 습득한대요. 그러니까 중간 어딘가라는 것은 완벽하게 태어나가지고 뭔가 내가 완벽하게 어 유능한 도덕적 행위자도 아니지만 죽을 때도 완벽하지 않죠. 그렇죠? 유능한 행위자가 아닌데 뭔가 그 중간 어딘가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획득을 한대요. acquire, 획득한대요. 뭘 획득하냐면 a bit of decency. 자, decency라고 하는 것은 예의예요. 예의. 그죠? 품위, 예의 뭐 이런 거 예, 예절 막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약간의 어떤 예절 같은 것들을 습득한다는 거죠. 근데 여기 지금 decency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셀 수 없어요. 그래서 여기 뭐가 나왔냐면 qualifies라는 IES 단수형이 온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죠? 약간의 어떤 예의라고 하는 것을 습득을 하는데, 예의라고 하는 것을 습득을 하는데 그 예의는요. 자, 자격을 부여하는 거야. qualify는. 어, 자격을 부여해요. 사람들한테. 뭐에? 바로 멤버십에, 그죠? 구성원의 자격을 제, 제공한다는 거예요. 자격을 준다는 겁니다. 어디에서? In the community of moral agent. 즉 도덕자 행 도덕의 도덕적인, 이것도 헷갈리면 안 돼, 얘랑. mortal은 불멸입니다. 이 moral의 반의어로는 immoral이 있고요. 비도덕적인. 어쨌든 도덕적인 행위자의, 그죠? 커뮤니티 안에서 멤버로서의 어떤 자격을 부여한다라는 거죠. 누 뭐가? 바로 decency, 이 품위, 예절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뭔가 완벽하진 않지만 뭐 완전하고 유능한 사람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예의는 사람들이 습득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얘가 대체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어, 사람들이 살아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완전하진 않지만 어떤 예의라는 걸 갖게 되는데 거기에서 갑자기 네 번째에 gene이 나와요. gene이라고 하는 건 유전자죠. 그쵸? 어, 유전자, 무슨 발달, 그리고 학습 이라고 하는 이것들이, 유전자 그리고 발달하는 거, 내가 배우는 거, 이런 것들, 이 모든 것들은요. 자, contribute to 중요하죠. 기여한대요. 뭐에 기여하냐, 뭐에 기여를 하냐면 바로 어떤 과정인데 그 과정이 뭐냐면 얘가 이제 핵심인 거죠. 그죠? 어, 예의 바른 인간의, 이제 예의 바른 인간이 되는 것에 과정에 기여를 한대요. 즉 앞에 나와 있는 여기 이 gene, development and learning이라고 하는 이 모든 것들 있죠. 이 모든 것들이 어, 엄청 사람이 예의 바른 사람이 되는 것에 과정에 기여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말하고 싶은 거야. The interaction between nature and nurture. 이거 되게 많이 나오는 주제들이에요. Nature과 nurture. 자, nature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본성입니다. 얘는 뭐랑 관련돼 있냐면 이 gene과 관련돼 있어요. 유전자. 왜? 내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게 nature, 본성이잖아요. 그럼 nurture라고 하는 것은 이 나머지 두 개, 학습과 발달에 관련돼 있어요. 내가 점점점 나 내가 나 태어나서 배우면서 양육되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왜냐면 nurture가 양육, 양육이거든요. 양육. 여기서 당연히 명사로 썼겠죠. 동사로 씁니다. 양육하다. 어쨌든 뭐와 뭐와의 사이? 본성과 양육, 즉 길러짐, 그죠? 길러짐의 이 사이에 interaction은, 그죠? However, however 나왔네. 잘 봐야겠죠. 그러면 그러나 그 앞에서까지는 저 모든 게 기여를 하는데 두 유전자 발달 학습이 다 뭔가 기여를 하는데 이 nature과 nurture 사이에서의 어떤 상호작용을 하는 것은 그러나 어떻다? 엄청 highly, 그죠? complex. 엄청 복잡하대요. 그리고 그 발달 생물학자들, 발달 생물학자들, 내가 뭔가 발달을 확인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 인간이 발달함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 이런 사람들은요. 그래서 이제, 이제, only just beginning, 겨우 시작 단계래요. 뭘 시작하는 단계냐면 to grasp. Grasp는 같은 말이 understand예요. 그래서 뭘 이해하는 시작이냐면 just how complex it is. 자, complex라는 거 얼마나죠? 여기서 complex 형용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이 얼마나 복잡한지 이제 겨우 조금 이해하는 이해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즉, 이 nurture과 nature 이 사이, 그죠? 어, 내가 자연적이냐 아니면은 길러진 것이냐 라고 하는 이 상호작용이라는 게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이 발달 생물학자들도, 즉 이 사람도 뭐 하는 사람들? 전문가들이잖아. 전문가들조차도 이제 겨우 이해하기 시작했대요. 이게 얼마나 복잡한지. 아, 진짜 복잡하다. 이 nature과 nurture 사이에 이걸 이해하는 게 엄청 엄청 복잡하다라는 걸 이제 이해하기 시작했대요. 겨우 겨우. 그죠? 자, 그러면서 자, without the context provided by cell. 자, 뭐뭐 없이야. 근데 뭐 없이냐면 자, context라고 하는 context는 어떤 상황 문맥이야. 피피가 나왔죠? Provided. 자, 뭐에 의해서? By cells. 세포들, organism, 유기체, 사회적인 그룹, 그리고 culture. 이거 전부 다 cell 같은 경우에는 유전자네요. Organism도 유기체니까 이런 gene과 관련돼 있는 거네. 그죠? 다른 말로 nature야. Social group이랑 culture 같은 경우에는 nurture예요. 그렇잖아. 그죠? 어, 이런 것들에 의해서 제공이 되어지는 context 없이는, 이런 거 없이는 디엔에이라고 하는 거, 뭐 다, 다시 얘가 gene이네요. 어, 얘는 inert. 자, inert라고 하는 것은 작동을 안 한다는 거예요. 즉, 얘가 무슨 말이냐면 활성이 안 된다는 거야. 비활성해.
그럼 다른 말로 얘가 active가 되려면, 이거 active 오면 안 돼. inert야. Active가 되려면 이게 있어라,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앞에 있는 cell, organism, social group, and culture. 이 nature, nurture 모든 게 다 제공이 되어지는 상황에서, 그죠? 있어야 그때서야 디엔에이라고 하는 거지, gene이라고 하는 것이 활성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세요? 육 번 잘 이해하세요. 이런 모든 게 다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자, anyone who says that people are genetically programmed. 자, 어떤 사람들이냐면 말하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이 어, 사람들은 자, 유전적으로 프로그램 되어 있다. 즉 엄마 아빠가 의사야 변호사야 라고 하면 쟤는 똑똑하겠지, 착하겠지, 뭐 이런 거 있지. 엄마 아빠가 뭐냐에 따라서, 내가 태어난 게 어떻게 해서 태어났냐에 따라서, 유전자에 따라서 얘기하는 거야. 그죠? 어, 환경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거에 따라서 어 사람들이 프로그램 되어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이 주어야. 그죠? 어 뭐도록? to be moral. 도덕적이도록, 그죠? 유전적으로 어 도덕적이도록 프로그램이 짜져 있다. 사람은, 그죠? 사람은 유전적으로 이 도덕적이라고 프로그램이 짜져 있다라고 말하는 이 누군가는, 그죠? 이 모두 다 어떤 사람, 뭐 어떤 사람 가지는 거야? 바로 oversimplified view. 너무 과도하게 일반화시켰다는 겁니다. 그죠? 단순화된, 그죠? 과도하게 단순화된 관점이다. How genes work. 즉 어떻게 이때 유전자가 work는 작동하는지죠. 어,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게 본 거라는 거죠. 즉, 아, 사람들은 유전적으로 어, 도덕적이도록 프로그램 되어 있어요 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 유전적으로 프로그램이 짜져 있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 과도하게 일반화시킨 거지라고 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genes and environment. 이 gene과, 그죠? 유전자랑 환경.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건 생각하셔야 돼요. gene은 nature. 그죠? environment는 nurture. 그죠? 얘네가 상호작용을 한대요. 어떤 방식으로. 근데 그 방식은, 그죠? 지금 어떤 상호작용을 하는데 그 방식은 어떠냐면 make it nonsensical. 의미가 없게 한대요. nonsensical이라는 건 의미가 없다야. 의미가 없게 만든대. 뭐, 뭐, 뭐를? 바로 to think that, 생각하는 것을 의미가 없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이 방식이, 이렇게 생각하는 방식이. 근데 어떻게 의미가 없게 만드냐면 to think that the process of moral development in children, 그러니까 아이들에 있어서 도덕적 발달이라고 하는 거 있지. 아이들에 있어서 도덕적 발달, 뭐 혹은 다른 어떤 다른 단계에 있어서도 상관없이 그 도덕적 발달이라고 하는 것이 can be discussed, discuss 될 수 있다, 토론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어떤 관점에서? 바로 nature 대 nurture라는 관점. 지금까지 계속 뭐였어? 얘랑 얘는 같이 일어나야 도덕적인 발전을 설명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거를 nature versus nurture 이라고 말하는 이 관점에서, 그죠? 이러한 관점에서 어떤 다른 아이들이나 어떤 다른 어떤 발달 단계에서 논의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 그죠? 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어떻다는 거예요? nonsensical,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즉 얘는 뭐야? 우리가 nature와 nurture를 딱 두부자르 잘라가지고 상호작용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알맞지 않다. 음, 이걸 뭐로 표현한 거예요? 바로 nonsensical. 의미가 없어 라고 말해주고 싶은 거야. 자, 그러면 다시 한번 developmental biologist들은, 그죠? 발달 단계 이 development biologist들은, 그죠? 생물학자들은 이제 아는 거야. 뭐? 이것은 실제로 둘 다야. 둘 다야. 둘 다야. 하나만 이렇게 있고 뭐 아, 무조건 어떤 건 nature고 어떤 건 nurture 이게 아니라 그냥 둘 다야. 이것은 둘 다야. 이 발달이라고 하는 거죠. 둘 다고 혹은 이 네이처는 뭘 통한 거다? nurture를 통한 거다. 결국에는 이 양육을 통해서 네이처가 있든 아니면 둘 다든 결국엔 뭐야? 둘이 같이 상호적으로 도덕적인 발달들을 만들어낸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complete scientific explanation. 자, 그러면 얘는 다시 얘기하는 거야. 뭔가 완벽하게, 그죠? 완전하게 과학적인 설명, 뭐에 대한? 이 도덕적 발달에 대한, 발달에 대한, 그죠? 어, 이것. 그리고 development, 발달, 이거, 그죠? 어디 인간종에서 이것은 뭐다? Very long way off. 되게 많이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얘기예요. 어, 이게 way가 길인데 떨어진 거죠. 어, 떨어지 까마득히 멉니다. 이걸 어떻게 완벽하게 설명을 하겠냐 이겁니다. 그죠? 어, 도덕적으로 사람이 어떻게, 그러니까 왜 태어날 때부터 사람이 성악설이라는 게 있고 성선설이라는 게 있어요. 얘는 뭐 태어날 때부터 착하다, 태어날 때부터 뭐 나쁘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쵸? 음. 그렇다고 얘가 환경에 따라서만 정해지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환경이 되게 안 좋은 상황인데도 심지어 쌍둥이 막 쌍둥이 똑같은 뱃속에서 똑같이 태어났어. 근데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또 똑같은 환경인데도 둘이 똑 뭐 예를 들어 되게 둘 다 안 좋은 상황이야. 완전 똑같은 환경에서 얘네가 어뚜군 착하고 누군 나쁠 수도 있는 것이고 혹은 이게, 이게, 이게 유전자에 따라 결정된 건지 아니면 유전자가 같은데도 다를 수도 있고 어쨌든 지금 결국 이건 뭐다? 환경 때문이야. 어머, 이거 왜 이래. 단순히 도덕적 발달이 환경 때문이다. 혹은 유전 때문이다. 이렇게 나눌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완벽하게 설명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내용이 좀 어려워서 좀 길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내용을 한번 다시 잘 생각을 해보시고 여기 나와 있는 문법적인 특징들 어, 잘 체크를 해주세요. 쌤 이거 전부 다 문제로 낼 겁니다. 아시겠죠? 어, 이번 거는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여기가 어려워서 자주자주 듣고 싶을까봐 얘는 따로 한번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